여러분 안녕하세요, 쵸쵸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Millionaire Empire Tycoon. 그렇습니다. 이 게임은 바로 백만장자가 되어보는 타이쿤 게임인데요. 어디 보자. 제가 지금 맵에 처음 들어왔더니 <laughs> 제 주변에는 다 지금 건물을 하나씩 다 세우셨는데 저만 아무것도 없어요. 얼른 저도 돈을 벌으러 가야겠죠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이렇게 오랜만에 로블록스 세상에 들어오니까 아주 감회가 새롭구만. 어디 보자. Auto collect. 아, 또 이렇게 현질을 하면 자동으로 돈을 수집해주는 무언가가 있고요. 우선 첫 번째 버튼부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Cash conveyor. 오케이. 오, 좋아, 좋아. 여기로 이제 돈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구만. 오케이. 그 다음에 요거까지 머니 머신. 와, 돈 만드는 기계를 또 이렇게 쭉 하고 놔주면 오케이. 이렇게 돈 만드는 기계까지 완성이 됐습니다. 야, 근데 이 기계 현실에도 있으면 진짜 좋겠다. 이렇게 서가지고 버튼만 꿍 하고 누르면은 돈이 이렇게 옆에서 막 나오는 거지. 보이세요? 뭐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40달러씩 나오고 있네요. 이것도 이제 돈을 이렇게 열심히 모아서 업그레이드를 하면 더 많은 돈이 이 기계에서 나오게 되겠죠. 어디 보자. 그 다음에 모아진 돈은 cash to collect. 아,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모을 수가 있네. 그러면은 여기에 업그레이드 하나 해주고, 그 다음에 머니 머신 2 250달러, 그 다음에 500달러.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카페트. 아, 이거 만들 게 되게 많네. 우선 벽부터 좀 세울까? 아, 야, 10원 모자란다, 10원. 야, 빨리 우선 돈부터 먹고 벽부터 좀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여기에 돈 만드는 기계가 있는데 벽이 없으면 도둑들이 와서 제 기계를 훔쳐갈 수도 있잖아요. 그쵸? 자, 좋아. 그럼 업그레이드를 조금 해보면서, 좋아, 어디 보자. 지금 돈은 아주 그냥 착착착 벌리고 있는데, 아, 이거 돈을 조금 더 빨리 모을 수 있는 방법 없나? 아, 기다려봐. 이거 원래 이런 타이쿤류 게임에는 밖에 나가면, 그치, 그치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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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이 상자를 먹으면은 돈을 주거든요? 오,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었네. 내가 몰랐네. 자, 좋아. 이렇게 mystery cash crate? 자, 이 미스테리 캐시 상자를 여튼 열어가지고 돈을 싹쓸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다른 유저분이 없는 건가? 내가 이렇게 돈 상자 싹쓸이 하는데 아무도 안 오네. <laughs> 나야 좋지. 자, 어디 보자. 이렇게 돈 만드는 기계도 4대나 세웠겠다. 나도 이제 금방 부자가 되겠지. 우선은 돈이 조금 모였으니까 여기에 5번째 기계까지 들여놔주면, 와, 여기 돈 생성되는 것 좀 한번 구경해볼까요? 보자, 보자, 보자. 오, 돈 나오는 거 봐. 와, 이대로라면은 백만장자? 한 10분 있으면 되겠네요. 아, 그러니까 이제 좀 돈을 펑펑 써봐야겠어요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돈을 어디에 써야 잘 썼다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을까? 우선은 벽을 좀 만들어야 돼. 누가 내 기계 훔쳐가면 어떡해, 그쵸? 이런 중요한 기계는 아주 그냥 꽁꽁 싸매가지고 보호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패스. 아, 이렇게 길도 깔아줘야지. 그치, 그치.
그 다음에 owner only door. 아, 이거는 보안문입니다. 보안문. 이게 주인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레이저 문을 하나 설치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중간에 돈 한번 먹어주고. 아, 어디 보자. 또 무기 같은 거 없나? 무기? 무기, 무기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, 좋아, 좋아. 이제 총을 가지게 되었어요. 이 총을 이용해가지고 저희 공장에 쳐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탕탕탕탕탕 레이저 총으로 탕탕탕 하면 되겠죠. 아, 근데 이거 총이 나가는 게 조금 느린데? 1,000원짜리 총이라서 그런가? 아, 나중에 가면은 비싼 총도 나오고 그러겠지? 야, 근데 이거 기계 5개로는 아직 만족하기가 힘들거든? 아, 몇 개 더 올릴 수 없나? 이거 2층을 올려야 될 것 같기는 한데, 우선 돈을 그럼 조금 먹어주고, 여기 있다! 계단! 이렇게 계단을 만들면 이제 2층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아, <laughs> 2층이 없네? 아무것도 없는 그냥 허허 벌판이잖아. 아, 2층 어디에서 업그레이드 해? 아, 여기 있다. 아, 2층은 근데 3,000원이 필요하네요. 아, 3,000원? 야, 3,000원 한 1초면 모아. 봐봐. 보세요. 1초는 아니고 한 10초, 10초, 10초면 모아. <laughs> 아, 이제 3천만 원 정도는 제가 10초면 벌 수 있는 돈이 되었고요. 여기에 다음 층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. 오, 뭐야. 2층도 나름 괜찮은데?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또 로벅스로 살 수 있는 돈. <laughs> 아, 이것도 이렇게 홍보를 해야지, 게임 제작자분이. 아, 컨베이어 벨트 5,000원부터네. 컨베이어 벨트 설치해주고, 그 다음에 돈이 또 없으니까 가가지고 한번 먹어준 다음에, 자, 어디 보자. 2층 업그레이드부터 해볼까? 머니 머신. 아, 저희 이제 6번째 돈 만드는 기계. 아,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자, 뭐야? 왜? 잠깐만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나 돈 만드는 기계 안에 갇혔는데? 아니, 이거 나는 왜 맨날 이런 렉만 걸려? 아니, 어이없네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뭐 어떻게 된 거야? 아, 이거 어떻게 나가지? 아, 큰일 났네. 야, 이거 설마 이게 돈 만드는 기계의 비밀인가? <laughs> 요 기계당 한 명씩 사람이 들어있었던 거네. 나는 실수로 들어와진 거고. 하긴 돈을 만들려면 재료가 필요한데 나는 재료도 안 넣었는데 어디에서 이렇게 누가 돈을 만들어내나 그 생각을 했거든. 이렇게 인간이 한 명씩 들어가서 열일하고 있었던 거였나 봐요. 아, 이거 다시 시작해야겠다. 아, 왜인지 모르겠지만 돈 만드는 기계에 좀 어두운 비밀을 알아버린 것 같아요. 사실은 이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데서 돈이 이렇게 숑숑숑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 안에 있는 <laughs> 일꾼들이, <laughs> 도비들이 한 명씩 열심히 일을 해서 찍어내고 있었다는 사실. 뭐 근데 내가 하는 거 아니니까 상관없어. 자, <laughs> 얼른 올라가가지고, 아, 기계 업그레이드 또 해줘야지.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왜 저를 그렇게 보시죠? 제가 혹시 백만장자로 보이시나요? <laughs> 맞습니다. 제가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벌써 건물을 1, 2, 3, 4, 5, 6, 7, 8, 9층까지 올려놨습니다. 저 위에 있는 창문 하나는 빈층이기 때문에 9층까지 카운트를 했고요. 이 게임이 백만장자 제국 건설하기 게임인데 벌써 148.8 밀리언. 그 얘기는 백만장자가 이미 됐다는 뜻이죠. 아, 그래서 이제 또 여러분들에게 제 공장 투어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다시 이렇게 녹화를 켜봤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이제 제가 아직 가난했을 때 <laughs> 아, 이제 좀 상대적으로 가난했을 때 돈 만드는 기계를 이렇게 5대를 딱 놓고 저희 이제 성공시대가 시작이 된 거죠. 얘네는 이제 별거 안 줘도 이렇게 그냥 돈을 계속 만들어냅니다. 아, 물론 안에 좀 사람이 들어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그 의혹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도록 하면서 2층을 또 업그레이드를 해줬죠. 2층에 보면은 이 1층에 있는 기계랑 똑같은 기계도 있고 조금 더 많은 금액의 돈이 나오는 업그레이드된 돈 만드는 기계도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냥 이거 발 받침대로 쓰려고 이렇게 돈을 좀 쌓아놨어요. 혹시 가지고 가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이거 그냥 하나씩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. 아, 또 이렇게 중간에 돈을 먹어주고. 아, 뭐야. 아, 2층 설명하는 동안에 벌써 100만 장자가 아니라 200만 장자가 되어버렸잖아. <laughs> 아, 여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. 이렇게 또 3층으로 가주면은 3층에는 더 비싼 돈을 이렇게 쏟아내고 있는 이제 돈 만드는 기계들이 있습니다. 얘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버전이고요. 아, 이쪽에 보면은 제가 또 산 이제 명품 선글라스 어때요? <laughs> 아, 이거는 제가 한 3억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사고 나서 조금 이거 너무 바가지 아니야? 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<laughs> 이거를 안 사면은 위층으로 업그레이드를 못하게 되어 있더라고. 하여튼 여기에 제 모자들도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여기에는 저를 위해서 일을 해주는 이제 저의 은행원이에요. 지금 여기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죠? 아, 조금 더 열심히 일해주세요. 아, 여기 이빨을 이렇게 반짝이면서 앉아있고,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위층으로 또 가주면은, 자, 여기도 이렇게 돈 만드는 기계들이 있습니다. 얘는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에 업그레이드 버전에 업그레이드 버전이고, 이렇게 양쪽에서 한 번에 돈을 이렇게 샤샤샥 샤샤샥 하고 내보내주는 그런 거고요. 이건 또 제가 이제 중요한 사람들 만나러 갈 때 입는 수트. <laughs> 어때요? 멋있죠? 누가 봐도 지금 백만장자 같지 않습니까? 금으로 <laughs> 만들어진 이렇게 수트도 또 입어주고. 아, 또 3층 소개하는 동안에 또 300만 장자가 되어버렸네. 아, 이거 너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어떡하나? 자, 그리고 이제 진정한 노동력. 이제 저를 위해서 일해주는 이제 회사원분들이 여기 앉아있고요. 자, 여기에 보면은 금으로 된 모니터 제가 또 회사 복지로 사드렸고, 여기 커피랑 물잔 이렇게 있고요. 이 사진은 누군지 모르겠는데 요즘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. 아니면 뭐 이 게임 제작자분이신가? 여기 보면 저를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해주시는 5명의 사람들이 있고, 여기 보면 고양이도 있어요. 야옹! 얘는 그냥 귀여워서 뽑았습니다. 아, 뭐 딱히 일을 잘하지는 않지만, 저는 어차피 부자니까 뭐 고양이가 그냥 앉아있어도 상관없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 게임하다 웃긴 걸 발견했는데 여기 잘 보세요. 여기 돈 떨어지는 금액 얼마인지 잘 보세요. 270.K거든요? 근데 이쪽에 보면은 제가 아직 업그레이드를 안 해준 애를 보면은 얘는 240.K로 나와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업그레이드 모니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사무실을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얘네들이 더 일을 열심히 합니다. <laughs> 이제 자기들은 왜 금색깔 모니터 안 주냐 이거지. 저는 돈이 너무 많이 많이 남으니까 이제 또 금으로 된 모니터도 이렇게 5명에게 쫘르륵 사주도록 하고요. 온 김에 뭐 여기 이렇게 업그레이드나 좀 해줄까? 아, 이거 돈을 썼는데 또 돈이 들어오네. 아, 이거 곤란해, 곤란. 아, 근데 이런 저라도 사실 이 세계관 최강자는 아닙니다. 제가 이 세계관 최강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은 여기 저 옆집 보이세요? 옆집? 옆집에 지금 보면은 저 집이 지금 이 세계관 최강자예요. 지금 저 사람은 아예 건물을 금으로 세워서 금으로. 그 다음에 저 주황 색깔 플랫폼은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게 뭔가 커다란 게 들어올 예정인가 보죠? 아, 부럽다. 나도 저만큼 부자 얼른 되고 싶다. 그리고 저는 사실 저 구름 위에 있는 집 보이시나요? 아, 나 저게 너무 가지고 싶어. 근데 아직 업그레이드를 다 못해가지고 저 하늘섬을 아직 못 구했거든요? 아, 제가 일을 조금 더 열심히 해가지고 저 하늘섬 업그레이드 하는 곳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열심히 돈을 업그레이드 하고 있기는 한데 아직 한참 모자란 것 같거든요? 아, 그리고 여기 건물에 엘리베이터 좀 하나 놓으면 안 돼? 나 돈이 이렇게 많은데 왜 엘리베이터 안 놓고 이렇게 계단으로만 다니는 거야? 운동하려고? 자, 우선은 사무실도 이제 완전 버전으로 이렇게 다 방을 하나씩 만들어줬고요. 자, 여러분 다들 열심히 일하고 있죠? 쉬면 안 됩니다. 쉬면 안 돼요. 저희 지금 하늘섬 빨리 올라가야 되거든요. 자, 좋아. 이렇게 사람들을 또 재촉을 좀 해주고, 어디 보자. Cloud Island teleport. 어, 뭐야? 어? 뭐야, 나 이거 왜 지금 본 거야? <laughs> 야, 나 바본가 봐. 이게 그 구름섬 텔레포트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 하늘섬인 것 같은데. 오, 생겼어, 생겼어! 내 집 옆에 생겼어! 헉, 빨리 가보자. 이걸 밟으면? 헉! 와, 여러분! 드디어 제가 그렇게 꿈에 그리던 하늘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디 보자. 업그레이드부터 바로 한번 가보자고. 하우스 월. 그치. 또 나만의 이제 이렇게 천공섬을 꾸미는 거지. 아, 집은 뭐 아늑하고 좋네. 뭐 혼자 살 건데 막 엄청 넓고 그럴 필요는 없겠죠. 아, 좋아. 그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 하는 곳이 루프. 헉, 이거 또 지붕도 만들어주고. 그 다음에 시트. 헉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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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파랑 TV. 아, 또 이 TV는 요즘에 그 어쩔 TV 할 때 나오는 그 LG 아몰레드 어쩌고 LED TV 그걸로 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플랜트. 아, 그치. 또 식물이 있어야 집안의 분위기가 살거든요. 아, 그 다음에 오피스.
아, 여기가 이제 나만의 개인 사무실인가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야? 마이닝 비트코인. <laughs> 아, 내가 이제 또 번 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려고 하나 봐. 여기에 이제 비트코인 투자할 수 있는 또 사무실을 또 하나 만들어줬고요. 그 다음에 그림. 또 그림 하나 놔줘야지. 이게 아마 그 아주 아주 유명한 미술 작가가 만든 두 점의 그림을 제가 또 산 거고요. 이제 집에서는 업그레이드 할 게 없는 건가? 야, 뭐야, 이거 하늘섬 나 되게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네. 침대도 없고. 뭐 침대 없어도 괜찮습니다. 돈 베고 이제 자면 되니깐요. <laughs> 자, 좋아. 나 뭐 돈이 많이 남았으니까 여기 보면은, 오, 매니저다. 아, 나 대신 이 사무실에 있는 일꾼들이 일을 잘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감시해주는 사람이구만. 아, 그치 그치. 내가 좀 귀찮긴 했거든. 어, 뭐야, 쟤 방금 누워있었던 것 같은데? 내가 잘못 본 건가? 저기요, 누워있지 말고 이거 감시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로블록스 백만장자 제국 만들기 시뮬레이터. 건물도 이렇게 높게 세우고 저기 보면 매니저가 열일하고 있는 것도 보이죠? 그 다음에 제가 그렇게 꿈에 그리던 구름 위의 집까지. 이게 이렇게 돈 버는 맛이구만. 아, 너무 재밌어, 너무 재밌어. 아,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해줘, 해줘, 해줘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